액괴속나라입니다. 오늘은 그 좀 무슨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고요. 요 액괴를 한번 소개해볼 겁니다. 이거는 얼마 아니 얼마 전이래. 이거는 만들기 할 거고요. 제가 맨날 안 올리는 게 아니라 한 여덟 개쯤 찍어놨었는데 모르고 영상을 다 삭제해버렸네요. 아니 네 개쯤 그 영상을 올리려고 했거든요. 한 개는 올리려고 했어요. 근데 그것까지 삭제를 해버려가지고 죄송합니다. 못 올렸어요. 또 이상했네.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요. 죄송합니다. 그렇고요. 이렇게 그냥 소개하는 겁니다. 이건 그, 어, 나중에 그 뭐 만들기 하면은 그냥 해드릴게요. 말씀해드렸는데 그 출처 말을 해드렸네요. 까먹었는데 <laughs> 죄송합니다. 모르겠네요. 아이스마카롱 출처고요. 이게 좀 망고 액괴고요. 망고 푸딩 액괴인데 아, 손 아프다. 어, 배터리도 없네요. 배터리가 지금 오 퍼센트고요. 이상으로 계속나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